뛰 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디요?
야, 어디가?
왜?
<laughs> 야, 나 누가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어, 여기 미친이 있다.
<laughs> 한 마리만 잡아주세요.
어.
아, 띠 좀 또 온다. 아까 걔다, 아까 걔다, 아까 걔다. 원피스. 야, 씨, 원피스 입고 오는 애. 야, 바람을 가르면서 오네. 아, 뒤지라고. 원샷.
민유.
<laughs> 여보,
가, 가.
꼬사티비.
제목에 쓰여있듯이 저희 코리안 서버, 본 서버, 1번 서버 말고, 그러니까 메인 서버죠. 메인 서버 말고 임시로 지금 오픈이 되어 있는 코리안 서버 2서버에서 플레이를 좀 해볼까 합니다. 뉴비섬 한번 둘러볼까요, 그러면? 기본 물품은 주잖아, 그쵸? 시계도 주시, 아니야, 띠좀 시간이 아니라 랜덤 띠좀이야, 이번 서버는.
아 지금 띠좀 시간이야? 아니지?
달리기 벌써, 여기 경험치 배율 어때요, 지금? 높은 것 같은데, 아닌가? 4배?
데리고 나갈 사람 없나?
잠깐만 보자. 지금 감자님 쪽으로 땡겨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저기서 다른 데로 가자. 레이카이비는 우리가 이미 본진을 꿰차고 있는 데라서 본 서버에서 빡센 데로 가든지. 잠깐만, 이맵 얘기하신 거구나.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야, 은신처 초대하셨다. 나 갔어. 은신처. 너 플레이어 1으로 나오면 큰일난다. 저 새끼 뭘 처먹고 있어. <laughs> 그냥 뒤지라니까. 본격적으로 이 서버 플레이를 할 거예요. 자, 그 감자님 덕분에 레이카이비에서 나왔고요. 여기 차 신기한 거 많이 있대.
여기? 못 보던 차들이 있어?
서버에.
하긴 그
무슨, 뭐, 피카츄 차도 있고, 뭐, 별, 막, 그렇다 그러던데?
아 올드카 있는 것 같던데.
모르겠어, 정확히는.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랜덤 띠좀이니까 조심해. 애들 튀어나온다. 아, multi-hit 안 되는 거요? 아유, 저희는 뭐, 코리안 서버 처음 왔을 때 multi-hit가 없었어요. 그랬다가 multi-hit가 다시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저희는 처음에 방송에서 몇 번 썰을 풀었었는데, 개인 서버에서 하다가 코리안 서버로 왔는데, 너무 정말 못하는 거예요. 정말 속된 말로 너무 좆밥이었죠. <laughs> 왜 그러나 봤더니, 저희가 multi-hit를 켜서 하고 있었고, 코리안 서버는 그때 당시에 multi-hit가 꺼져 있었어요. 단일 공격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완전 정말 좆밥이었죠? <laughs> 나름 재밌게 좀 적응을 한 것 같아.
어 깜짝이야.
야, 존나 많아! 저 새끼 혼자 살라고 존나 도망가는 거 보소, 저거? 야, 협동이야, 생존은. 어? 차만 구하면 돼, 일단 민혁아. 잠깐만. 아, 존나 많다.
와 이거 존나 많은데 이거.
아, 일단 싸워봐. 아휴, 못하겠어. 일단 조져야지, 뭐. 뛰 좀 나오는 애들이 좀 걱정인데. <laughs> 잠깐만. 야, 존나 빨라. 됐다. <laughs> 저 새끼 자빠. Nope. 아유! <laughs> 안 된다, 이 새끼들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존나 힘들어.
아 이거 어떻게 나가지?
뭘 나가. 죽어야지.
아
<laughs> 죽어야지. 뭘 나가, 이 새끼야. <laughs> 아, 뭐야? 아예 주지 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지 마요. 아니야. 이렇게 주면은 재미없잖아. 좀 쪼달려갖고 좀 뒤지기도 하고 해야 절실해야 되는데 이러면 재미가 없어요.
예.
아니야, 아니야. 그 마음은 알겠는데 저 씨.
주실 분. 전 가져갈게요.
<laughs> 저 새끼 저거 안 될 새끼네, 저거 진짜. 야, 여기도 돈 버는 거 있네. 넣어놓으셨네. 환전하는 거 있는데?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벌어야 먹을 걸 살 수 있다. 근데 저거 무전기 없으면 못 사지 않았었나? 야, 뛰 좀, 뛰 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디요?
야, 어디가?
왜?
<laughs> 아이, 까비.
오, 존나 빨라, 씨.
아, 아저씨 존나 파이팅 넘치네.
와,
그걸 못 무나? 아씨, 그걸 못 물어? 물었어야지.
아, 진짜 졸라 빠르네.
근데 욕심 안 부리고 천천히 진행한다 생각하면은 나름 재밌게 할 것 같은데? 빡세긴 해도? 그러지 않아요. 아닌가요?
어,
<laughs> 잘 가?
이거야.
아니야? 아직이야? 까비?
형한테 갔나?
<laughs> 씨, 던지기를 해? 어? 이 새끼가 이게. 아유! 아유!
갔네, 갔어.
<laughs> 띠좀은 같이 하면 안 되겠어. 이게, 어우, 씨, 대시가 존나 빨라. 야, 얘만 잡아줘봐. 어딨어? 민혁아, 얘만 쳐줘. 이게 다른 애랑 같이 오면은 걔네가 쳐준다니까? 아, 얘 안 죽어있어. 뭐야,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윗몸 일으키기에, 이씨. 깜짝 놀랐네. 방금 봤어요? 아, 존나 웃겼잖아. 윗몸 일으키기에, 미친놈이. 아, 얘 안 죽어있어. 뭐야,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laughs> 아까 이상해, 좀. 움직임이. 잠깐만. 그러면 우리 유토피아 갈까, 그냥? 유토피아 있니? 여기? 없네, 유토피아. 아, 존나 멀리 있네, 도시들이.
Oh shit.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근데 어쨌든 어디든 가야 돼.
그니까, 어디로 갈까, 그러면? 루랄 갈래, 우리? 우리의 옛 고향으로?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로 루랄 어때, 루랄?
이 위로 올라가야 되나?
존나 한참 가야 돼. 루랄을 가서 저 새 도시를 가고 싶거든? 새로 들어간 이 모드 맵이 있어. 그 루랄타운이랑 가깝잖아.
일단 가자.
루랄 가서 일단 잡아서 이따가 멤버들 다 초대를 하고 거기서 가보자. 새 도시로.
Later.
부장님한테 초대해 달라고 해서 거기까지 갈까요?
아니야, 앞에 집 있어요. 어차피 거기서 걸어오려면 또 시간 걸리니까 좀비도 있고. 여기 좀 앞에 가면은 집 있어요. 일단 갈게요. 최대한 빨리. 야, 뛰좀 온다! 쟤부터 잡아야 돼. 아유, 씨! 누워, 누워, 누워. 아이, 아유, 아유! <laughs> 이 새끼 존나 빨라! 이런 감성이지, 근데 띠좀은.
뭐야, 죽은 거 아니었어, 이거? 어이씨.
찌쌍이야, 찌쌍. 큰일났어. 아, 저희 멤버들이랑 같이 개인 서버에서 띠좀을 오랜만에 했었고, 예전에도 저희가 좀 자주 했었는데, 호드나이트도 끼고 하고. 아, 근데 지금 또 이게 느낌이 달라. 그리고 왜냐면 또 이게 단일이잖아, 여기 지금. 단일이기 때문에 차이가 존나 나요. 아, 근데 찌쌍인데 불안한데?
아.
어, 야, 경찰차! 야야야야야! 이게 또 상태가 안 좋긴 해도, 알죠? 제가 맨날 강조하죠? 어, 괜찮아.
아,
배터리 있어. 어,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옵쇼.
네, 거기 어디예요? 우리 은신처예요?
루랄 갈 거야, 일단.
루랄?
루랄을 갔다가 루랄타운에서 그 위쪽에 보면 새로운 맵이 생겼어. 근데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 도시가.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서.
Oh shit.
다 모이면 사이렌 키라고 하시는데 안 할래요. <laughs>
얼마 주실 건데요? <laughs>
나는 그럼 좀도둑 할까?
어, 좀도둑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차 한 명은 차를 따야 될 거 아니야.
응.
차를 일단 여기 있는 걸 따, 경찰차를. 그래서 같이 이동하면 돼.
현 시간부터
아이고.
뭐시라?
2시간 안에 좀비 1000마리 잡기.
근데 우리 아버지가 잘못 누르셨구나. 아유, 감사하죠, 그러면.
<laughs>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아유, 실패해도 부담감이 없어요. 아이고, 또 그거를 도네를 해주시면 많은 후원 감사드립니다요.
왜요?
아이고.
<laughs> 테디님이
<laughs>
미션?
미션 하셔야 되는데 그냥 후원하셔가지고.
오늘 안 걸어서 돈만 내.
어우, 감사합니다.
미션.
아유, 그냥 뭐, 우리 아버지가 또 이렇게 손수 또 그냥 용돈을 주시면은.
은혜
그냥 감사합니다요.
은혜로우신 분. <laughs>
일단 루랄로 일단 이동합시다. 우리 예전 추억의 우리 집 있잖아.
레인저 옆에 갈게요.
야, 진짜 오랜만에 가겠는데 거기. 야, 근데 안개가 너무 많이 꼈는데?
꼭 이런 날 이동 안 할 수가 없네.
야, 많다.
<gasps> 너무 많은데?
근데 피카츄 차 이런 거 도대체 뭐예요?
막 캐릭터 엄청 그려져 있는 차 있던데?
피카츄는 땡기는데? 야, 근데 안개 좀 거치면 안 될까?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laughs>
서버한테.
<laughs> 저희가 코리안 서버에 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스라고 생각하고 은신처를 잡았던 데가 루랄타운이었거든요.
예.
그거 막 뭐야.
오, 뭐야 저거.
무서운 것 같고.
야, 뭐야, 불도저가 있어?
뭐야?
우와! 우와!
오!
야, 나중에 와야 돼. 근데 야, 지금 못 가겠.
아, 봤어, 봤어. 저거 와.
와, 씨. 뭐야?
처음 본다. 야, 지금 <gasps>
저게
야,
좀비 미쳤네.
되게 처음 보는 애들 많아요.
좀비도 존나 많아요.
여기 교회 어떡하냐?
불도저를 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교회.
야, 뭐야, 머스탱 있어. 야, 뭐야, 이거.
오, 오.
야, 이타샤 스킨으로 딱 그 깔끔하게 야, 뭐야, 이거.
이야.
이거 저거다. 그 한국 험비.
차.
야, 근데
아, 이게 한국
브리타 험비.
야, 좀비 수량 실화냐?
어씨.
백신이도 있네?
<laughs> 좀비 수량 실화냐고?
잠깐, 야, 잠깐만. 야, 이건
와, 힘들 텐데.
안 되겠는데?
아닌 것 같은데?
야, 너무 많은데?
잠깐만.
힘들 텐데.
차로 돌아서 후진으로 해서 잡어 생각하고.
아니야. 이걸로 이 차로 못 잡아, 지금.
아니, 봐봐요.
얘가 퍼지지, 그 전에.
야, 이거 어떻게, 저 숲에도 많어.
아씨, 잠깐만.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 야, 민혁아, 사이렌 좀 켜봐.
너무 많은데?
너 옆에 있니?
음.
켜봐.
<gasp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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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켜. 그래, 켜줘, 씨!
너무 많아.
미션 그런 거 없어도 우린 사이렌 킵니다. 왜? 우린 남자니까.
Hmm.
난 아닌데.
물론 나머지 두 명은 남자가 아니에요.
<laughs> 난 아닌데.
큰일 나지. 어느 정도 끌어놓고 민혁아 이따 끄라 그러면 사이렌을 끄고 집 쪽으로 일단 가보자. 아, 너무 많은데, 근데?
너무 빠르다.
Hmm?
아, 잠깐만. 야, 나 속이 안 좋아. 잠깐만. 일단 어차피 신변 정리는 해야 되니까 사이렌 꺼봐. 내려. 내 지금 내려, 지금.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좀 박아놨지. 아, 경보기 뭐예요? <laughs> 경보기.
아무나.
나 지금 메스꺼운데? 아, 나 미치겠네.
어?
선생님 저 뒤에 저 루비콘 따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내 뒤에 있는 거든 뭐든, 아유.
이거? 어떤 거? 이거?
이쪽. 야, 좀 시선을 분산시키자. 그래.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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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시동 걸리나 확인해줘야 돼, 여보. 아니야. 됐어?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가. 뒤로 쭉 가봐, 뒤로. 아니, 민혁 오지 말고, 이쪽으로 오지 말고. 뒤로, 뒤로 쭉, 뒤로 쭉. 여보, 올라와.
손님 뒤로 가세요.
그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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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세요. 탔어요, 탔어요.
오케이, 가.
가요.
차로 미는 거야?
아니야. 지금 밀면 안 되고, 일단 좀 집 쪽으로. 은신처 먼저 잡으려고. 오케이, 끝집.
네.
오케이, 여기. 그만. 그만. 야, 어디가.
내려요?
<laughs> 그만 가라고, 이 새끼야.
내려요.
어그로 끌리잖아.
Ah, shit.
<laughs> 그만 가라고. 아, 이미 끌렸어. 잡아야 돼. 신호 꺼. 나 근데 메스꺼워갖고 빨리 정리하고 신변 정리해야 돼.
Later.
아, 야, 그리웠던 우리 옛 고향으로 왔다, 야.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야, 고스란히 다 있어.
뭐야? 여기 발전기도
문이랑 다. 창문까지.
발전기도 있다고요?
응, 창고에.
맞아. 뒤에 창고 하나 있잖아.
이 차 딸까?
아, 그거? 한번 따봐. 나 그거 궁금해. 그 모드를 구독은 해놨는데 사용을 안 해봤거든? 그 브리타 모드 만드신 분이 만든 거야. 험비긴 험비인데 우리나라 험비. K154 안 맞아요.
놀래라.
그러면 나 일단 여기서 신변 정리한다. 아, 따라오지 마, 이 새끼야. 이 무식한 새끼 저거 칼 들고 오는 거 봐. 저거 몸뚱아리만한 칼을 갖고 오네, 저 새끼 저거. 날 물어줘. 등. 그렇지. 여기도 어깨.
그렇지. 야, 난리도 아니야. 머리, 머리, 팔뚝, 팔목, 왼손. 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이지 마, 이 새끼야. 죽이지도 못하네. 아, 저 옌병한 새끼, 저거 진짜. 야, 이제 60이라고 미친놈아. 아, 그걸 왜 죽였어. 저 새끼, 저 피해 굶주린 새끼 저거. <laughs> 극악무도한 새끼. 저지랄하면서 다 죽일 거 아니야, 또. 아, 정말 잔인한 새끼 저거.
총 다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매그너
다 챙길까?
다 챙겨, 일단은.
시스터가 뭐예요?
우리 다 필요해.
다 챙겨. 네.
다들 뭐 하셨어요?
뭐라고요?
그 직업 같은 거.
캐릭터, 아,
아, 직업? 하고 싶은 거 해요. 뭐, 그딴 거 뭐 해봤자 뭐 어차피 죽을 텐데.
지금 뭐, <laughs>
또 다시 오를 기회가 다 생겨. 그렇게 뭐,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오늘 목수였던 사람이 내일 경찰관 되고 그러는 게 이 세계야. 다 바뀔 거를 뭐, 씨. 알잖아, 우리 예전에. 나랑 민혁이 차량 정비공하고, 마루님이 용접공하고, 꼬미가 요리사나 뭐 다른 것도 의사 이런 거 여러 가지 해봤는데 다 부질없어.
그치. 의미 없어.
결국엔 나중에 다 올리게 되고 다 어차피 그렇게 되는데 뭐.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뭘 새삼스럽게 그걸 물어보고 있나? 그게 안 뜨면은 깨져 있는 거고.
아니, 이게 잠겨 있어가, 뭐야.
뭐야? 자리 없어요. 걸어와요.
<laughs> 차 하나 따드릴까?
<laughs> 얘도 불바 돼 있네.
트랑.
띠좀, 씨. 어우. 야, 자빠져.
집 안에 있나 가지고.
그렇지. 눕고. 야, 이거 띠좀이야, 민혁아. 아니, 자빠져 있네. 띠좀이라고. 걔부터 잡아야 돼.
몇 명이 누워 있는 거야 이거?
걔, 체크무늬. 그렇지.
모찌님이 자기 외로우니까 초대 좀 해달래.
듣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그러시지 않을까?
아, 기다려봐, 그러면. 저기 디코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대기 채널 들어가 계시면은 땡겨드릴게요.
빨간 차도 타시면 되잖아요.
빨간 차 있어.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루비콘. 자, 여기 트레일러 가져가야 돼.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왜 안 달려?
안 달려? 좀 더 가볼까? 기다려봐. 내가 지금 살짝 밀어놓고 갈게. 그러면 지금 각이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돌려놓고 마치 차와 내가 한 몸인 듯한.
아, 우리 집 너무 좋다.
오케이.
음.
갈 거잖아, 근데.
<laughs>
옛날 추억을 되살리긴 너무 오래됐어. 은신처 개방을 일단 안 할게. 뉴비성으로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네.
저쪽 가서 해야 되니까 저 북서쪽에 있는 새로운 마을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집
저기 마을 이름을 모르겠어 지금. 구독한 항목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빅 베어 레이크. 빅 베어 레이크면은 큰 곰 호수야?
큰 곰자리요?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인가? 잠깐만 보자.
그럴 수도 있지.
호수가 모양이 좀 특이하던데?
우리 불도저 가져가려던 거 아니었어요? 저 밑에 있던 거?
아, 불도저지.
아니, 거기 가도 있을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아니, 그거 되게 느릴 것 같아.
그래요.
그리고 문제는.
느리긴 느리겠지.
느리긴 느릴 것 같아요.
형님, 앞에 좀비 많아요. 야, 많아요, 좀비. 뚫고 와야 돼.
아, 차 조심, 차 조심.
아, 잠깐만. 아니다, 아니다. 그냥 가자. 저 숲으로 못 갈 것 같아. 앞에 뛰 좀.
아,
야, 트렐라이 진입 전부터 난리다. 이쪽, 아, 동무들, 살아서 만납시다.
장난 아니야. 나무예요, 나무, 나무.
아
거기 여기 나무 사이즈 안 맞아요. 선생님, 여기 사이즈 안
아.
욕 처먹는다.
나온다고.
그러게요.
성향 존나 반대야.
진짜.
존나 극반대.
나 잘못 탔나 봐.
야.
아무리 봐도 사이즈가 안 나오는 나무에 자꾸 비비잖아요, 이분이. 나 죽이려고. 아, 여기저기 사람 있으니까 괜찮.
막 땡겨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 존나 많아요. 트렐라이 초입에.
야, 이거.
아니야, 근데 뚫어야 돼. 어우, 씨. 근데 문제 뒤에 오는 후발대인데, 지금. 우린 간다 쳐도, 아, 이거, 씨. 야, 야, 프레임 떨어져.
좀비 너무 많아. 앞에 나무, 앞에 나무, 나무, 나무.
아니야, 갈 수 있어. 1단으로 가야 돼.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얘 불바 없잖아.
아우, 나 진짜 많다.
아우, 지옥으로 안 갑니다. 지옥으로는 100만 년 후에. 아닌데? 가겠는데? 잠깐만.
저 앞에 저거 막힌 거 아니야?
야, 프레임 너무 떨어져.
괜찮아요?
지금 컨트롤이 안 돼. <laughs> 안 돼요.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백해야 돼, 백해야
여러분,
모찌님 백할까요?
돼.
저희?
백해야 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니야, 백해야 돼. 야, 지금 500 된다, 지금.
모찌님 않았어요.
우리 루랄에서 다시 만나는 거야?
늦지 않았어.
<laughs>
일단 루랄로 백해. 아, 갈 수 있는 사람 가. 일단 가. 야, 큰일 났어. 야, 아니야.
어, 마요.
야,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야, 밀지 마.
아, 나 물렸어, 물렸어. 나 뜯어 먹힌다.
내가 여기서 내리면 뜯기겠지?
나 뜯어 먹힌다고. 나 지금 죽겠어.
저 차를 가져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소리 난다.
죽었어.
잠깐만. 야, 나는 안 죽겠는데? 아, 민영이 차가 옆에 막아주고 있어갖고 <laughs> 안 죽겠는데?
죽었다고. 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한 3시간 동안 하면 되지 않을까?
자,
3시간 동안이요?
물린다. 아이고, 물린다. 아이고, 물린다. 아이고, 물리네, 물리네. 아이고, 잔뜩 물리네요.
Later.
민혁 일단 와봐.
아, 저 이제 빼고 있.
그냥 올라가자, 일단. 아까 그 풀숲으로 그냥 잠깐 머뭇했을 때 글로 가볼걸, 차라리. 아까 보니까 뭐 자갈길 있던데 사이에. 어우, 존나 많은데. 차를 근데 사실 지금 회수를 바로 못하는 게 차가 지금 엔진이 갔단 말이야. 일단 올라가봐요.
은신처 새로 잡아야 되나?
근처에다 잡은 다음에 와야지. 더 위로 올라가야 돼, 그러면. 그쪽 집에 일단 임시로 잡아놓고 하던지 하자, 그럼.
예.
일단 주변 좀비 조금씩만 정리해봅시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다들 앓는 소리.
아유. <laughs> 야, 안 되겠다, 이거.
네.
야, 너무 많다. 아, 나 붕대 감아야 돼, 이 새끼들아, 그만하. 계속 자빠 지랄한다. 오른발에 정강이에.
여기 미친이 있다.
야, 나 누가 좀 도와주면 안 되냐? <laughs> 한 마리만 잡아주세요. 아, 정말 진짜 개 같네.
빨리
아, 개쩔뚝거리네. 그냥 새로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새 몸으로? 나 일단은 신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
볼 때마다 죽은 화면이신데 기분
아, 백신도 뛰네. 어휴.
야, 기분 탓이에요.
탓이죠?
아, 기분 탓이죠. 볼 때마다 죽는 화면 나오는 게 아니라 죽을 때마다 보는 거, 그게 그건가? 미치겠네. 아, 존나 많아.
Reboot, reboot, reboot.
아우, 잠깐만, 44분이면, 아이, 괜찮아. 야, 저 앞에 우리 차인데 좀비 존나 많아.
아, 물렸어, 물렸어. 저 무슨 소리야?
뛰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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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좀. 아니야, 전력 질주!
안 물렸냐, 아까? 아씨.
아, 아니야, 아니야! 넘어가야 돼! 와, 떨어지지 마. 우와, 좀비 개 멀리서 오는데? 야, 이 존나 많아.
나 은신
<laughs> 넘어가면 좀비가 없지 않을까?
했다고요?
우와, 야, 여기 차가 있냐, 왜? 오! 됐어.
또 나갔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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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처. 나가.
응, 나
네.
어,
나갔어.
됐어. 초대줘. 오케이. 됐어. 부활, 부활, 부활 체크,
나도, 나도.
진짜요?
부활 체크, 부활 체크해.
나도, 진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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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부활 체크 참.
어디
아, 씨. 넘어가면 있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한 번 더! 하사!
바글바글.
아유, 씨발, 또 있네. <laughs> 아니야. 아니, 좀 오지 마, 이 새끼. 오지 마세요. 아니야. 으아, 으아.
또 바글바글 하고. <laughs>
뭐야.
씨.
벽을 넘으면 뭐해? 계속 있는데.
존나 많아. 아니야, 여기 없겠지. 아, 없기, 씨. 뭐가 없어, 진짜. 어떡하냐. 안 돼, 안 돼.
아유, 이거 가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야, 이 새끼들아!
우리
아, 차 타지 마. 야, 그냥 여기서 서쪽으로 일단 진입하자, 도시로.
차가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어.
지금 살아있는 차는 끌고 오실 수 있으면 끌고 오시면 되는데 사실 사이로 가기 힘들지 않아, 지금? 아니, 여기 앞에 있네, 길이. 아까 모친님 말씀하신 데가 여긴가 봐. 차 끌고 와, 사이로. 여기 있네, 길. 그래서 야, 차 개 널렸네, 여기도. 야, 그냥 그거 없다 치고 생각하고 우리 새로 하자.
야, 차 따줘? 말만 해. 내가 다 따줄게. 어.
좀비가 여기도 많네.
아, 이거 타라고요?
저기요.
뺏기
일단 여러분, 차가 문제가 아니라 좀 좀비부터 잡아야 돼. 좀비 진짜 존나 많아, 주변에 지금. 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단검으로.
<laughs> 어, 자빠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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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y turn! 야, 이 새끼야! 아이고, <laughs> 씨.
야, 차 경보기 뭐야?
야, 띠좀 온다. 야, 모자. 야, 빨간 모자 쓴 새끼 조심해라. 띠좀이다. 야, 핑크색 옷 입은 애 조심해라. 띠좀이다. <laughs> 존나 많다.
어디 있니, 자기?
어, 좀.
야, 이 새끼야! <laughs> 저 씨. 잠깐만. 저 새끼가 진짜. <laughs> 씨. 아니, 미친. 어딨어, 이 새끼.
그래도 알람은 줬어. <laughs> 그냥 갈라 그랬는데.
<laughs> 아, 띠 좀 또 온다. 아까 걔다, 아까 걔다, 아까 걔다. 원피스. 야, 씨, 원피스 입고 오는 애. 야, 바람을 가르면서 오네. 아, 뒤지라고. 여보, 이거 배선 좀 따봐. 빨리, 여보, 빨리.
경보기 울리는 거야, 지금 차?
아니야, 아니야. 빨리 따라고. 그냥 따. 신경 쓰지 말고 따. 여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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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고!
됐어, 됐어.
여보, 비키라고!
뒤로, 뒤로, 돌아!
<laughs> 아, 이거 진짜 뉴비 시절에 하고 그 뒤로 해본 적이 없는 뺑뺑이를 여기서 해야 되네, 이 엠병.
회전 회오리!
다 뒤져, 이 새끼들아! 야, 존나 오랜만에 돈다, 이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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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괜찮아, 내가 또 따줄게. 자, 마음껏 돌아. 이 집 믹서기 잘하네.
호숫가로 이동할게요, 그냥. 좀비가 많던 적던 그쪽에 집 잡읍시다. 일단 갈게요, 제가 먼저.
호숫가?
한 곳에서 만납시다. 일단 서쪽으로 이동할게요. 아우, 야, 씨.
아유야. <laughs>
존나 많다.
아,
잠깐만. 야, 피카츄 차 여기 있다. 야, 이거 못 잡아.
피카츄, 피카츄!
야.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피카츄 못 잡아.
랭글러. 야, 피카츄 따주지, 피카츄. 여보, 피카츄. 아, 피카츄 좀 따줘.
아, 그 이제 좀비를 잡아야 따주지.
아, 아빠 따줘. 부아!
야, 피카츄 안 부서지게 잘해.
피카츄! 야, 귀엽다, 야.
아, 귀엽다.
어?
귀엽긴 귀엽다.
야, 뭐야, 여기?
뭐, 이거 뭐 이상한데?
야야야야야야, 앞에 존나 많아요.
야, 안 돼.
개 많아요.
여기 가면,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안 돼. 요런 데.
아, 몰라, 지나가, 일단은. 일단 지나. 돌파, 돌파, 돌파. 아, 야, 여기 괜찮을까?
야, 여기 안 돼. 아, 피카츄 죽겠다. 피카츄 잘 가. <laughs> 잘 가.
피카츄 몸통 박치기! 어, 씨.
피카츄 아이언테일!
우와. 야.
야, 아까랑 상황 똑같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라.
안, 뭐가 달라. 똑같아.
아까는 트레일러가 달려 있었어.
아까는 빨리 어디 깨졌어, 어디.
피카, 피카, 피카!
돌아나가요? 글로 들어가서 죽을 거예요, 그냥?
음,
어디서 죽을까요, 꼬사님?
<laughs> 야,
도르마무.
<laughs> 도르마무 아니에요.
뒤로 가니까
야, 뚫었잖아. 봐봐. 얼마나 쾌적하니.
뚫은 거야, 이게? <laughs>
스트리머는 항상 이런, 야, 저기 가면 안 되겠다. <laughs> 항상 이런, 위험과,
강가집 여기 위에 집 여기로 가야 되겠네.
나한테 훈수 두지 마. 내가 알아서 갈 거야. 제가 곧 은신처 초대할 겁니다. 기다리세요. 금방 갑니다.
여기 가로 길 따라가게? 가로질러서 가지 차라리.
여기를? 숲이 있어?
어.
아니야, 갈 수 있어. 야, 나는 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말고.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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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도 있어.
그렇지. 여기지. 그렇지.
아니야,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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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간다. 아니야, 갈 수 있어. 뭘 끼워, 끼기는. 방구나 끼워.
음.
어, 뭐야, 이 배. 오!
오! <laughs>
<laughs> 야,
와, 배가.
어, 험비!
험비.
<laughs>
야, 이게 여기 이상해. 험비가 길가에 널려있어. 야, 잠깐만. 여기 아니. 아씨, 레이븐 냄새 나는데, 이거.
차라리 야, 반대쪽을 뚫는 게 낫지. 앞에 험비까지 있어, 저 앞에.
그래, 그래. 야, 민혁, 글로 가. 먼저 가봐.
위쪽에 나 차라리 위쪽 길로 가는 게 나아.
먼저 가, 글로. 네가 스포츠라 네가 뚫어줘야 돼.
어그로 끌려서 좀비 빠지면 그때 가자.
갈 수 있을까?
<laughs>
피카츄 얼굴 뭉개지겠는데? 어우, 야, 야, 중간에 표지판.
피카츄 지켜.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위로.
아니야, 위는 아닌 것 같아.
위에 집 하나 있잖아.
야, 민영 어디가?
아, 집 아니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여기 아니야?
강 건너라고 <laughs> 병신아. 거길 왜 갔어?
집이 없어, 이쪽에.
아니야, 아니야. 저기 내가 봐둔 데가 있어.
여기?
어?
여기서 계속 살 거 아니잖아.
어, 살 거야. 자존심 있지, 살아야지. 잠깐만.
아유, 뭔 소리야. 여기서 왜 살아.
아,
여기 새로운 맵 간다 하지 않았어?
여기야.
여기가 여기야?
어.
돌아보질 못하네?
됐어, 다 왔어요. 이제 안전하게 제가 은신처를 잡을 거예요. 자,
오, 뭔가.
여기 맞나? 아, 더 가야 되는구나.
보이는데. 그 모진 시련과 고통을 다 뚫고 오니까 좀비가 한 마리도 없네.
평화롭네, 여기. 아, 나 물 먹어.
은신처 잡았어. 다 나오면 바로 초대할게요. 아, 근데 랜턴 좀 주면 안 돼요, 뭐?
없어, 나 렌트 아까 죽었잖아.
뒤에! 어우, 씨! 야, 야, 봤어, 방금? 야, 이걸 잡았다, 야. 우와, 씨! 띠좀이 뛰어왔는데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 반응속도 개쩔었다, 지금. 와, 40대 같지 않은 이런 무빙. 존나 멋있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laughs> 마지못해 내 하는 이런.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빨랐어, 지금. 아, 눈에 안 보여. 랜턴이 없으니까. 아, 근데 여기 괜찮지 않아?
여기 괜찮아.
여기 지금 펜스도 있어. 퇴비통만 잘 둘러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뒤쪽, 입구 쪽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무튼 오늘 뭐 일단 빅베어 레이크라는 곳에 왔는데 진짜 약간 생존자 캠프 느낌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다른 데는 다 가봤잖아 우리가. 1서버에서도 다 안 가본 지역이 없기 때문에 그 다리 있는 쪽 부분부터 해서 좀비들이 많아. 모르겠어. 일단 어쨌든 내일은 여기를 통해서 한번 내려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부탁드립니다.